아! <laughs> 오, 나이스. <laughs> 아니, 둘이 뭐해?
원래 저런 플레이가 딱 좋다고.
<laughs>
오케이.
사람 살려. 나이스. 아!
아니.
오! 오!
네.
아, 돈 없잖아. 갑바는 사야지.
아이.
아, 레이나도 아니고 갑바는 사야지.
마. 쌍남자는 그냥 오딘 그냥 바로 승리.
아이, 뭐라는 거야. 아.
네 상대는 나.
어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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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나 마샬인데.
<laughs> 아유. 야! 아씨, 백이십팔 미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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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유, 제트 뭐하냐.
하긴 어렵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야.
아, 지랄, 지랄. 수직 급강하 매폭격 보여줄게.
들어왔다.
수직 급강하 매폭격. 와! 좆됐어요. 야!
어.
이거 믿고 가는 거야. 수직 급강하! 아! <laughs> 쏘리! 아! 미치겠다.
봤냐? 어?
<laughs> 지랄한다 진짜.
출입문을 닫습니다.
호이! 아이! 진짜.
어, 에이, 진짜. 아.
네 상대는
야! 나 살려줘. 나이스. 오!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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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없어, 힐?
Heal, heal?
아니!
아이, 아이. 아, 안 보여요. 네온 먹어봐. 힐 먹어봐. 아이고. 아!
하하.
아!
어?
아! 아, 칼 잘려. 나 좆됐다. 칼 잘려. 나 좆됐다.
네 상대는 나다.
진짜 이거 못하면 안 돼. 어, 나이스! 아몰랑 궁 써.
와, 와.
아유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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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